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씸플 깔끔 영양가 만점 폴드랑표 레슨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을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녀석도 참 실수가 많은 배치죠. 뻔한 비껴치기임에도 이런 실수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뭔가를 놓치고 있다는 것이겠죠. 비껴치기 시스템 배치도에서 일 표적구 위치는 기본적으로 가지점입니다. 이 가지점에서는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시스템대로 계산만 해주면 되죠. 하지만 일 포인트 떨어진 나 지점이라면 상황은 조금 복잡해집니다. 이유는 밀림 때문이죠. 밀림이 발생될 수도 있고 발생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밀림이 발생되는 가장 큰 요인은 큐 볼 입사 각도죠. 즉 기울기입니다. 약 네 칸 기울기부터 밀림이 발생되기 시작하며 기울기 값이 증가할수록 밀림 값도 따라서 증가하게 되죠. 두 번째 요인은 스트로크 특성입니다. 임팩트 순간 그립을 콱 잡는 스트로크를 사용한다면 역시나 밀림 값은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그립을 풀어주며 임팩트 시킨다면 밀림 값은 감소하게 되죠. 세 번째 요인은 큐 볼과 일 표적과의 거리입니다. 거리가 멀수록 회전 관성이 증가하게 되므로 밀림값도 함께 증가하게 되죠. 마지막 네 번째 요인은 표적구와 쿠션과의 거리입니다. 쿠션과의 거리가 멀수록 밀려가며 만들어지는 곡선폭은 좁아들게 되죠. 때문에 동일한 밀림값이더라도 거리에 따라 일 쿠션 지점은 달라지게 됩니다. 네, 밀림값을 완벽히 읽어내려면 무려 네 가지 요인을 디테일하게 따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쯤 되면 장난이 아니죠. 대충 적당히 치고 말지라는 생각 굴뚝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골머리 싸잡는 일은 고점자들이나 하게 놔두시면 됩니다. 우리는 그냥 적당히 당구를 즐겨주면 되는 것이죠.
다른 건 다 치우고 기울기 값 하나만 신경 써 주십시오. 머리도 안 아프고 득점 확률도 충분히 높이실 수 있습니다. 현 배치도의 큐 볼 기울기 값은 사 점 오입니다. 밀림 값이 발생되는 기울기죠. 쿠션과 일 표적구 거리는 한 포인트입니다. 한 포인트당 한 팁 빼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 심플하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 쿠션 값 일, 삼 쿠션 값도 일입니다. 일, 삼 쿠션 값 합은 이죠. 큐 볼 입사각 값이 사이므로 사 마이너스 이는 이입니다. 기준 당점 사에서 이 팁을 빼줘야 하므로 공략 당점은 이가 됩니다. 표적구가 쿠션에서 한 포인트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큐 볼 입사 각도를 살펴줍니다. 밀림이 발생되는 기울기 사 점 오죠. 네, 한 팁 더 빼주시면 됩니다. 최종 공략 당점은 일이 되는 것이죠. 일, 삼 쿠션 값 합 사입니다. 큐 볼 입사각 값도 사입니다. 사 마이너스 사는 영이죠. 큐 볼 입사 각도를 보겠습니다. 밀림이 전혀 없는 기울기 삼 점 오죠. 빼줘야 할 당점값 일도 없습니다. 공략 당점 사입니다. 일, 삼 쿠션 값 합 육입니다. 큐 볼 입사각 값도 육입니다. 육 마이너스 육은 영이죠. 큐 볼 입사각 각도를 보겠습니다. 밀림이 발생되는 기울기 오 점 오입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한 팁 빼줘야 하는 것이죠. 공략 당점 삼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